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의 말씀 한 절만 보겠습니다. 자, 같이 함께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읽겠습니다. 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우리가 십계명 중에 첫 번째 계명, 계명이고 가장 중요한 계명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 이 말의 의미가 뭘까 도대체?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는 것의 의미가 무엇일까? 이것에 대해서 오늘부터 이제 어, 열 가지 말씀들을 매주 한 가지씩 어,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말씀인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도대체 어, 이거 무슨 뜻일까? 읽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만 사랑하라는 뜻이다. 네, 오직 여호와만 사랑하라는 뜻이라는 거. 이걸 바꿔서 한번 이렇게, 자, 성경에 보면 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것을 바꿔서 어, 이 의미를 가지고 읽는다면 이렇게 읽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사랑하지 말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사랑하지 말라. 이걸 또 바꿔서 다시 한번 그 의미를 되새겨서 바꿔서 읽어보면 이런 거죠. 너는 나만 사랑해라. 나만 사랑해라. 우리 오늘 말씀은 이제 삼 절부터 해서 열 가지 말씀이 나오는데요. 어, 특별히 일 절과 이 절 속에서 삼 절이 해석되어져야만 진정한 의미로서 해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계속 두 주간 살펴봤지만 다시 한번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지금 이 말씀을 여러분 성경에도 보시면 그 이 문단, 문단의 제목이 조그만하게 써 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성경책에 문단 제목이 써 있죠. 그렇죠? 거기에 뭐라고 써 있어요? 십계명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렇죠? 십계명 이렇게 써 있는데 사실은 어, 출애굽기 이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속에 십계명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또 어, 출애굽기에 한 번 더 나오는데요. 삼십사 장 이십팔 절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사십 일 사십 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네, 출애굽기에는 여기 한 번 나옵니다. 십계명이라는 단어가. 그런데 이건 번역상 그런 것이고 번역상, 예, 번역상 십계명이라는 단어고 이 말씀은 원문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원문은 아세레트 핫 데바림 이렇게 돼 있어요. 아세레트, 아세레트라는 건 열, 어, 열이라는 말이에요. 열, 십이라는 말이고요. 어, 다발이라는 말이 말씀인데, 어, 이제 그 말씀들 해서 핫데바림이라는 건 그 말씀들, 그러니까 열 가지의 그 말씀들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일 절에도 보면 이렇게 말했죠. 다시 돌아와 보시면 이십 장 일 절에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사실은 단어가 같은 단어가 세 번 쓰인 거예요. 예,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도 말씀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세 번 반복된 건데 여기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 계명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이 계명들로 또는 열 가지 계명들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뭐라고요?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복수로 다바림이라는 말을 써서 복수를 어, 쓰고 있는데, 그런데 이 말씀들이 원문에는 그냥 열 가지 말씀이라고 되어 있어요. 신명기 사 장 십삼 절 또 신명기 십 장 사 절에도 십계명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여러분이 요즘은 이제 스마트폰이 있으니까 이렇게 검색해가지고 그 어플에 들어가서 성경 어플에 들어가서 검색 누르고 단어 치면 탁 찾아주잖아요. 십계명 치면 신명기 사 장 십삼 절, 십 장 사 절에도 십계명이라고 말하는데요. 사 장 십삼 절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이렇게 말하는데 거기에도 똑같이 아세렛 핫데바림 이렇게 써 있어요. 열 가지 말씀이다. 또 신명기 십 장 사 절에도 여호와께서 그 총회 날에 산 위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십계명 아세렛 핫데바림을 처음과 같이 그 판에 쓰시고 그것을 내게 주시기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십계명이라는 말로 번역을 하다 보니까 열 가지 계명이다라는 말로 번역을 하다 보니까 우리 속에는 어떤 마음이 더 많습니까? 이 십계명이라는 말을 들을 때 어떤 마음이 많아요? 예, 그렇죠. 지켜야 된다. 안 지키면 큰일 난다. 예. 명령, 단순한 명령으로서, 계명으로서, 율법으로서 생각하는 마음이 더 큰데 원래 성경은 그렇게 돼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물론 마태복음 십칠 장, 아, 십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 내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니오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렇게 말했으니까 이 계명들은 뭘 말하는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십계명을 말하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이 계명들을 지키라 말씀하실 때 여기는 이제 헬라어가, 헬라어로 엔톨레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건 계명입니다. 그냥 계명. 그러니까 하나님의 열 가지 말씀이 그 역할 중에 하나는 계명의 역할이 있다라는 거예요. 분명한 사실은. 네. 우리에게 지키도록 명령하신 그 역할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사실은 단순히 그 역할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도대체 목사님은 저게 뭘 중요하다고 저렇게 <laughs> 어? 뭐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하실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 차이가 뭐냐? 그 차이가 뭐냐? 이 절 다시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로 돌아와서 보겠습니다. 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네. 자, 여기 보면, 여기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자기를 구원자다. 너희를 인도해냈다. 구원자다. 그냥 인도해냈다면 인도자인데 왜 인도자가 아니고 구원자냐면 너희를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냈다. 즉 종이었는데 이제는 종이 아니다. 종의 신분을 해방시켜줬기 때문에 구원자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이 사람들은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어떤 존재로 살았습니까? 종으로, 노예로 살았습니다. 자, 그들에게 주어지는 말씀들은 애굽 나라로부터 이 노예들에게 말해지는 말들은 다 어떤 말입니까? 명령, 계명이죠. 지켜야만 되고 안 지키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말들이죠. 그들은 노예였습니다. 너희가 옛날에 노예였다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너를 구원했다라는 거예요. 구원했다라는 말은 뭐냐면 구원해서 자유를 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자유를 준 그들에게 나와 언약을 맺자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언약을 맺어서 내가 너의 하나님이 돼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자, 여러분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종의 하나님이 되는 게 노예의 하나님이 되는 게 좋겠습니까? 아니면 지도자들의 하나님이 되는 게 좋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어떤 거 할 거예요?
예, 당연하죠. 혹시 누가 옆에서 종종종 그랬나요? <laughs> 지도자들의 하나님 되는 게 그 당시에 여러분, 이 당시에 지역에, 이 근동 지역에 있는 모든 신들은 누구의 신이냐라고 따지면 지도자들의 신입니다. 그래서 지도자들을, 왕들을 뭐라고 불렀냐면 신의 아들이라 불렀어요. 신의 아들이라. 예. 그런데 지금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 되겠다는 거예요? 자기는 지도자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종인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내가 너를 종으로 대하겠다, 종으로 대하지 않겠다라는 겁니까? 종으로 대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너희가 종이었으나 이제 내가 너희를 구원해내서 나는 너를 종으로 대하지 않겠다. 내가 너를 내가 내 백성으로 삼고 내가 너의 하나님이 돼줄 것이다. 이 근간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한 언약이 있고 또한 이 근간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향한 사랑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여러분, 자, 언약을 맺으면서 제일 먼저, 자, 너희가 옛날에는 노예로 살았어. 그런데 이제부터는 노예로 살지 말어. 이제부터 너희는 내 백성이야. 그러니까 내 백성답게 살아야 돼. 그래서 너희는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말씀을 하는 건데 그 말씀을 계명으로 하면, 명령으로 하면 그들은 또 뭐가 되는 거예요? 또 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기서 분명히 계명이라는 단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명이라는 말로 말씀하시지 않고 그냥 언약의 말씀, 말씀으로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는요, 이 십계명을 대할 때 십계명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야, 내가 종이었구나. 이스라엘이 애굽의 종이었다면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종이었습니다. 우리는요, 물질의 종이었고요. 우리는요, 자기 우상의 종이었습니다. 그런 종을, 그런 노예를 그곳에서부터 건져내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하나님이 돼주시겠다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 돼주시겠다. 예. 그 나의 하나님이 돼주시겠다고 하시는 그것은요, 바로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것이고, 그것은 이제 내가 너를 건졌을 뿐 아니라 앞으로도 영원히 너의 구원자가 되겠다라고, 내가 너의 하나님이 돼줄게. 그러니 나하고 언약을 맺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자, 어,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하나님이 예, 이스라엘을 향한 이 지금 말씀이 나를 향한 말씀이고 이 말씀이 얼마나 나를 사랑해서 하시는 말씀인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말 하나를 하는 데 있어서도 지금 이들에게 너희는 이제 종이 아니야. 너희는 이제 노예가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너희한테 하는 것조차도 내가 너희한테 얼마든지 명령하고 내가 너희를 건졌으니까 구원했으니까 내가 얼마든지 너희에게 명령할 수도 있지만 나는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이 아니야. 네. 내가 너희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너희들에게 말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가, 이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 이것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이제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 그 말씀이 우리에게 다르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이 열 가지의 말씀, 그 중에 첫 번째 하는 말씀이 이 사실을 우리가 더 분명히 알게 될 때, 그 속에서 도대체 하나님이 나에게 처음부터 이거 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지 사실은 어떤 말씀인지를 더 분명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 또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요. 자, 여기 이 절에, 이 절에 자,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렇게 말씀했죠. 근데 여기, 여기서 좀 이상한 거 발견 못 하십니까? 여러분? 이상한 거 좀 발견하셔야 되는데 발견 못 하시는군요. <laughs>